안녕하세요, 광일텍스타일입니다. 오늘은 topline 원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디따라는 baby alpaca 백 퍼센트의 원사입니다. 번수는 NM 삼천 단사 삼수로 보시면 되고요. 추천 게이지는 flat knitting machine 기준으로 삼, 어, 삼 게이지 한 가닥, 그리고 스와치를 보시면 앞에 있는 거는 보시다시피 조직으로 된 스와치고요. 이런 느낌으로 아주 멋있게 짜놨고요. 그리고 뒤에는 plain 기준, plain으로 편직되어 있는 스와치입니다. 양 옆을 보시면은 뭐 알파카 소재이기 때문에 이것도 hairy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또 여기 보시면 plain swatch에서는 이렇게 광택감도 네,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약간 이 조직을 봤을 때는 좀 거친 느낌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기도 하는데, 실제로 만져보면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아주 부드럽고요. 포근한 느낌 들고 hairy가 또 있기 때문에 눈으로 볼 때나 만졌을 때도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, 그다음에 매끈한 느낌, 매끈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고요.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중량감은 이렇게 보면 다른 스와치에서 아무래도 low gauge용이다 보니까 조금 중량감은 있는데, 뭐 이런 거는 중량감이 좀 필요한 의류라든지 아니면 뭐 손뜨개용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목도리 같은 걸 떠도 보기에는 약간 좀 굵고 러프한 느낌이 들지만 실제로 착용했을 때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뭐 반전 매력이라고 할까요? 이 원사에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, 개인적으로는. 그리고 여기 스타 칼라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스타 칼라는 열두 칼라, 뭐 많지는 않고요. 뭐 기본적인 칼라와 몇 가지 이제 트렌드 포인트 칼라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, 어, 요거는 top dyed로 진행되는 원사인데요. 그래서 미니멈은 칼라당 삼십 킬로그램, 어, 서차지가 조금 붙겠죠? 그렇게 해서, 어, 진행할 수 있는 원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